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역사 스토리텔러 썬킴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일월과 이월 일요일 저 썬킴과 함께 국립중앙박물관에서 함께 여러분과 전시물 투어를 한번 해보실까요? 제가 개인 private docent로 여러분과 함께 진짜 박물관을 돌면서 직접 그 전시물들을 소개를 해드립니다. 어, 정관장과 함께 하거든요. 정관장 홈페이지에 그 검색창에서요, 헤리티지 에디션을 치시면은 저 썬킴과 함께하는 프로그램 어, 참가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와 함께 직접 국립중앙도서관 한번, 도서관이란다. 도서관 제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국립중앙박물관 한번 도시죠. 자, 영조가 열받았어요. 네가 불한당이냐? 이제 방화까지 하네? 이거를 현재로 말로 바꾸면, 야 임마! 네가 양아치야? 어? 야, 이 양아치 삐삐! 아! 불까지 지르냐? 야, 이 자식이 이제 술까지 먹고 말이야. 이제 건물에 불 질러? 야, 이 양아치 삐삐삐! 한 거예요. 세자가 얼마나 무서웠겠나요? 아유, 지금 연타로 지금 당하는 거 아니에요? 술 안 먹었는데 술 먹었다고 하지, 불 안 질렀는데 불 질렀다고 하지. 세자는 벌벌벌벌벌 떨면서 이런 말입니다. 전하, 촛대, 제가 불 지른 거 아닙니다. 촛대가 쓰러져가지고 불이 난 겁니다. 라는 해명을 했을까요? 아니요. 그 해명도 못합니다. 그 말 한마디를 못해요. 촛대가 쓰러져가지고 불 난 거예요. 제가 불 안 지른 거예요. 이 말을 못하고 벌벌벌벌벌 떨고만 있었어요. 아무 말도 못하고요. 아빠는 계속해서 야, 야 미친 양아치야! 어? 자식이 진짜! 벌벌벌벌. 이러니 이러니 애가 미쳐요 안 미쳐요? 아유 진짜 안 미, 안 미치면 그게 이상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사건 이후에 이제 세자가 병에 걸립니다. 그러니까 바깥에서, 바깥에서 자기 방 쪽으로 걸어오는 발걸음 소리만 들어도 심장이 미친 듯이 뛰는 병에 걸려요. 그리고 계속 일부러 병 걸린 척을 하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왜? 병에 들면은, 병 걸리면 일단 그 핑계로 아빠 안 만나도 되니까 미쳐요. 진짜 미칩니다. 아, 자, 지금부터의 기록은요, 조선 왕조 실록엔 없어요. 한중록에 있는 내용인데, 한중록은 뭐냐면 사도세자의 부인이자 나중에 정조의 엄마인 혜경궁 홍씨가 쓴 내용이에요. 자기 남편이 얼마나 미친 양아치였는지 기록한 내용이거든요.
여기 그러니까 영화 여러분 사도 보셨죠? 유아인 씨랑 송강호 씨가 나온 거. 앞에 보면 유아인이 연기했던 사도세자가 굿하고 내시들 죽이고 아빠 죽이려고 막 칼 들고 질질질질 끌고 가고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건요, 정사에는 없는 내용이에요. 다 한중록 내용이에요. 자기 와이프가 쓴 거. 나중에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왜 그러면 사도세자의 부인인 혜경궁 홍씨가 왜 남편을 미친놈으로 이렇게 묘사를 했을까? 요 초이스는 이제 극명해요. 정확하게 정하, 정해졌어요. 남편을 살리든지 자기 아들 이산 정조를 살리든지 초이스는 하나예요. 그래서 혜경궁 홍씨는 결정한 거야. 남편 죽이고 아들 살리자, 정조를. 그래서 남편을 미친놈으로 다 묘사한 거예요. 미안하지만 남편 너 죽어. 이렇게. 자, 지금부터 내용은 한중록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어, 사도세자가 슬슬 무당들을 불러가지고 자기 거처에서 굿을 합니다. 똥똥똥 떠덩 똥똥 떠덩 똥 영화 사도 맨 첫 장면에 나오는 장면이죠. 떠덩 똥 무덤을 파고 관 속에 들어가서 숨어버리고 떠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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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그리고 그 무당들이 보는, 보는 그 주술서를 읽어요. 뭐 근데 어, 그 무당들이 보는 주술서, 그, 그 주문 외우는 거죠. 그걸 보다가 혜경궁 홍씨의 말을 얼마나 믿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사도세자가 눈앞에서 귀신을 봤대요. 귀신을 보고 깜짝 놀란 다음에 나 좀 살려주시오. 나 좀 살려주시오. 나 좀 살려주시오. 통곡을 했다고 하죠. 그리고 이제 뭘 하냐? 죽이기 시작합니다. 사람을. 어, 옷을 입는 거를 무서워한 병에 걸렸다라고 한중록에 나와 있는데, 왜냐면 정장을, 그러니까 의관을 차려 입으면, 그러니까 정식 정장 입으면 아빠 보러 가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옷 안 입는 병에 걸렸다고 해요. 당연히 내시들이 새 옷 갖고 왔겠죠. 세자저하, 옷 입으세요. 이 옷 입고 아빠 만나러 가야지. 그걸 이제 노이로제 걸린 거예요. 옷 치워, 옷 치워, 옷 치우란 말이야! 이런 식으로. 그러다가 어느 날 하루는 옷을 들고 온 내시, 환관이죠.
저리 치워. 내가 옷 갖고 올라오지 말라 소리 내 했어 안 했어? 세자 좋아. 이거 옷 입으셔야 됩니다. 저리 치워. 저리 치우란 말이야, 이 자식아! 해서 그 내시의 목을 쳐버렸어요. 참수를 했습니다. 아, 농, 이건 농담이 아니라 혜경궁 홍씨가 쓴 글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어, 한 손엔 칼을 들고 한 손에는 목을 친 내시의 목을 들고 덜렁덜렁 이걸 궁을 누비고 다녔대요. 그리고 혜경궁 홍씨와 자기 아들 이산 정조가 있는 그 장소까지 와가지고 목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이거 봐! 이게 목이야! 사람 목이야! 혜경궁 홍씨는 어, 뭐라고 남겼냐면 태어나가지고 사람 목이 덜렁덜렁거리는 걸 처음 봤다. 너무나 무서웠다. 그리고 바로 옆에 이산 어린애가 있었거든요. 정조가 되는. 아들만큼은 이 참수된 목을 보여주기 싫어서 나는 아들을 감싸서 눈을 가렸다. 라는 얘기가 나와 있어요. 이때부터는 한번 모든 나쁜 짓은 처음이 어렵죠. 그 다음부터는 쉬워요. 제가 해봤다는 게 아니라 사람도 한 명 죽였으니까 이제부터는 이제 살인 마니아가 됐습니다. 사도세자가요. 처음 살인이 힘들지 두 번째 살인부터는 그냥 살인이 참 쉬웠어요. 혜경궁 홍씨의 기록에 따르면 백 명 이상의 환관, 내시들과 궁녀들을 그냥 죽였다고 합니다. 아, 참. 아니, 굉장히 무서운 얘기예요, 이게요. 전국적으로 백 명이 죽, 죽은 게 아니라 사도세자가 살고 있는 고 거처 주변에서 백 명을 죽인 거면 거의 이건 대학살극이에요, 이건요. 근데 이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조선 왕조실록 정사 기록엔 안 나와 있어요. 이게 그 참 그, 아유. 정조가 다, 다 지웠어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있긴 있었는데. 그러니까 정조가, 그러니까 그 사도세자의 아들이 나중에 이제 그 아빠 죽은 다음에, 아빠 죽은, 사도세자가 뒤주에 갇혀 죽은 다음에 나중에 이제 지 할배 영조가 골골골골 해가지고 자기 손자인 이산, 나중에 정조가 되는 그 아들한 손자한테 왕위를 넘겨주려고 하거든요. 그때 왕위를 받기, 넘겨받기 직전에 정조가 되는 이산이 할아버지한테 부탁을 해요. 무슨 부탁을 하냐? 할아버지, 기록에, 정사 기록에 남아있는 우리 아버지 기록 좀 다 지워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렇죠. 정, 그러니까 이산이 정조가 된 다음에 그 아버지가 미친놈이라는 기록이 그대로 남아있으면 그 꼴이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들내미가 무슨 낯으로 왕이 돼요. 그래서 그걸 또 죽기 직전에 영조는 또 들어줘요. 그래서 세초라고 하거든요. 그 초가 그 역사 기록이란 뜻이고 세, 씻어버린다. 물에 가가지고 사도세자의 미친 짓거리에 관련된 기록은 싹 다 물로 지워버려요. 그래가지고 정사에는 남아있지 않습니다. 아, 실제로요, 어, 영조가 참 나쁜 게 뭐냐면 뒤주에 가둬 죽이지 않습니까? 친아들을요. 그런 다음에 그 수은묘라는 묘에다가 그냥 가, 거의 갖다 버려요, 시신을요. 지금 서울 시립대 자리에. 거기 왜 갖다 버리냐면 거기 왕실 땅이었거든요. 그래 굳이 아들내미 시신을 매장하려고 땅을 살 필요가 없어. 이미 있는 왕실 땅에 갖다 버린 거예요. 서울시립대에 대한 억화감정 하나도 없습니다. 원래 역사 팩트니까 그래요. 거기에 수은묘라고 사도세자를 거기 갖다 버린 다음에 묘비명 있잖아요. 묘비의 그 여러 가지 기록들 뭐라고 적냐면 보통 아무리 역적이고 나쁜 놈이라고 하더라도 그래도 좀 약간 좋은 글을 써야 될 거 아니에요. 몇 년도에 태어나고 몇 년도에 죽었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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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이거. 영조는 끝까지 아들을 나쁜 놈으로 만듭니다. 비석에 이렇게 써요. 미친놈이었다. 아이고 참. 자, 아, 이런 사도세자 점점 미쳐가요. 미쳐가면서 결국에는 내가 먼저 죽을 바에는 우리 아바마말 내가 먼저 죽이고 나도 죽겠다 해서 영화 사도의 맨 첫 장면이 이제 실제로 이루어졌다고 혜경궁 홍씨는 썼어요. 따당 땅따랑 따랑 땅따랑 따랑 땅따랑 따랑 땅따랑 무당들이랑 굿하고 관 속에 한번 들어갔다가 나와가지고 무당들이 그 주문을 외우는 주술서 외운 다음에 귀신 한번 보고 칼 갖고 와라. 에. 그런 다음에 아버지를 뭐 내가 죽이고 나도 죽겠다 해요. 이게요, 이때부터는 아들이 아닙니다. 그럼 뭘까요? 역적이죠. 아들이고 나발이고 뭐시기고 간에 현직 왕을 죽이려고 한 것은 무조건 역적이에요.
그래서 아버지 영조도 사도세자를 당당하게 죽일 수가 있었습니다. 왜? 그 순간부터는 아들이 아니에요. 아빠를 향해서 칼을 든 순간 걔는 역적이 됩니다. 자, 이런 가운데, 이런 가운데 누가 하나 찾아옵니다. 영조를요. 나경언이란 인물이 찾아와요. 뭔가 편지를 영조한테 줍니다. 전하, 이거 좀 받아보십시오. 수취인 계산입니다. 뭐냐면 나경언이란 인물이 그러니까 사도세자의 열 가지 비리를 써서 편지로 고발한 거예요. 아니, 그걸 고발한다고 해서 영조가 몰랐을까? 그래서 일 번 사도세자 뭐뭐뭐뭐, 이 번 사도세자는 뭐 했다, 삼 번 뭐뭐뭐 했다. 그 사도세자의 비리를 고발하는 편지를 줬는데 이게요, 현재는 존재하지 않고 내용도 정확하게 뭔지는 현재까지 내려오지 않고 있어요. 왜냐면 영조가 일단 봐요. 보고 부들부들 떨어요. 그리고 옆에 있는 신하들 보고 다 보라고 돌려요, 편지를요. 그런 다음에 불태워버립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읽은 그 자리에서. 그래가지고 이 편지 내용이 정확하게 뭔지는 지금 알 수는 없으나 대략 이런 내용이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먼저 혜경궁 홍씨를 죽이려고 했다. 네. 사도세자가 지 와이프 죽이려고, 죽이려고 했다. 나와요. 두 번째, 비구니. 그러니까 여자 스님들이죠. 비구니를 몰래 궁 안으로 들여, 들여와, 들여와가지고 엉뚱한 이상한 기도회를 열었다. 그렇죠. 유교 국가인 조선에서 세자가 스님을 궁 안으로 오라고 해가지고 이상한 기도회를 열었다. 또 몰래 상인들로부터 빚을 내가지고 구술했다. 근데 그 빌린 돈 액수가 어마어마했다. 그리고 갚지도 않았다. 에요. 그리고 국왕 몰래, 영조 몰래 몰래 평양까지 올라가가지고 신나게 놀다가 내려왔다. 평양 냉면 먹었을까요? 해요. 이런 내용들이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대략이요. 사도세자가 이런 이런 비리를 저질렀다라는 편지를 나경언이라는 인물이 영조한테 딱 갖다 줬죠. 이거 신하들한테 다 보게 한 다음에 태워버려. 지금 그런 고발 내용이 접수가 됐다는 말을 듣고 사도세자 깜짝 놀라와서 달려옵니다. 당연히 달려와야죠, 지금요. 달려와서 엉엉 울면서 전하, 아바마마, 나경원이라고 했나요? 나경원이라는 인물, 저와 대질 좀 해주십시오. 아니, 그놈이 어떤 놈인데 나한테 억화심정이 심정이 있어서 이런, 이런 말 했냐. 전하, 그놈 좀 데리고 오십시오. 저랑 한번, 저랑 직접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전하, 아, 전하, 전 안 그랬어요.
영조가 그 소리를 듣고 격분을 합니다. 네 놈! 지금 대리청정을 하는 이 나라의 실질적 국왕이? 맞지 너 지금 대리청정하는 거? 어? 실제로 아직 대리청정을 하고 있던 때였어요. 너 대리청정을 하는 실질적 국왕이 죄인과 대질신문을 같이 해? 너 미쳤냐? 어? 그러면서 네가 국왕 대리야? 어? 국왕 대리가 지금 죄인이랑 나란히 앉아가지고 같이 동시에 신문 받는, 야! 뭐 확 그냥! 이래요. 야, 나 진짜. 타임머신이 있으면요, 한번 진짜 영조 때는 좀 못 살거든요. 일단 술을 못 먹기 때문에. 술 먹으면 머리, 목을 잘라버리는데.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왜 아들을 그렇게 괴롭혔냐고. 에? 일단 이런 상황에서 영조가요. 영조가 제일 어, 유념하는 부분이 뭐죠? 그렇죠. 백성한테는 정말 좋은 군주로 남고 싶어 했지요. 봐봐요. 지금 딱 조사해 보니까 이 사도세자가 일반 상인들한테, 부자 상인들한테 돈을 빌린 건 맞아. 조사해 보니까. 굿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돈을 엄청나게 빌린 건 맞아요. 또 안 갚은 것도 맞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상인이고 지금 일반 백성이라고 하면 조선 왕실에 대한 소문이 어떻게 될까요? 저 무엇이요 지금? 어? 세자 저하란 인물이 지금 나한테 돈을 말이요. 돈을 빌려가가지고 갚질 않어. 아, 딱 무엇이 그딴 놈아 세자가 다 했노? 이 애비가 잘못 가르친 거 아이가? 내가 봐도 그래요. 아이고 정말 거시기 허네 진짜. 아이고 했을 거예요. 이게 두려웠던 영조는 세자가 진 빚을 싹 다 갚아줍니다. 얼마 빌렸어? 갚아. 이자 쳐줘. 이런 식으로. 상황이 이렇게 돌아가니까 세자는요, 지금까지의 영조 아빠가 격분했던 스케일과는 다른 스케일로 지금 일이 번지고 있어요, 지금요. 매일매일 찾아와서 싹싹 빕니다. 제발 용서 좀 해달라고. 아니, 봐봐요. 일단 그 이전에 썼던 술 안 먹었는데 술 먹었다고 뒤집어 씌운 거, 불 안 질렀는데 불 냈다고 뒤집어 씌운 거, 이건 억울할 수가 있어요. 근데 영조가 딱 조사해보니까 실제로 사도세자가 돈 빌렸어요. 너시앤 캐시한테. 빌린 다음에 돈 안 갚았어요. 이건 팩트예요, 팩트.
싹싹 빌어요. 전하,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전하. 영조? 어, 제일 무서운 게 뭔지 아십니까? 차라리 화내면 좋아. 반응을 해주니까요. 마마! 네가 무슨, 네가 무슨 뭐, 산와머니, 산와머니야? 어? 네가 왜 돈을 빌려? 어? 땅 파봐라. 돈 나오라. 했으면 차라리 나아요. 더 무서운 거 뭔지 아십니까? 속된 말로 생까버리는 거예요. 아무리 사도세자가 용서해 주십시오, 용서해 주십시오, 용서해 주십시오 해도 대답 자체를 안 해요. 음, 어, 이렇게 세월이, 시간이 점점 흘러가요. 이렇게요. 여러분도 뭐 연애를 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애인한테 카톡 보내요. 미안해. 내가 정말 잘못했어. 카톡 보내. 저쪽에서 야, 이 나쁜 놈아! 네가 네가 정말 정신 나갔구나. 네가 내가, 날 두고 너 바람 폈나? 그러면 차라리 마음이 편해. 받아주니까. 그런데 잘못했어. 잘못했어. 한 번만 용서해줘. 했는데 상대편이 일십해버리고 반응이 없죠. 미쳐요, 이거요. 미쳐. 혹시 여러분들 연애하시는 분들 절대 그러지 마세요. 연애에도 상도덕이 있는데 가장 하지 말아야 될 것이 뭐냐면 잠수 타버리는 거예요. 이거는 아유 뭐 그랬다고 그렇다고 뭐 제가 그걸 했다는 게 아니라 옛날에 이 방송 혹시 듣고 있을 얘, 얘들아 미안하다. 잠수 타버리면 미치거든요. 이거를 영조가 했다니까요. 세자 가뜩이나 미치고 지금 사람 때려 죽이고 목 쳐버리고 미친놈이 됐는데 이제 더 미칩니다. 그러면서 본능적으로 뭘 느끼냐면 아, 이제 아빠가 나를 죽이려 하는구나 라는 걸 본능적으로 느낍니다. 그러면 사람이요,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죽는다라는 걸 느끼면은 세자고 왕이고 본능적으로 뭘 하는 줄 아십니까? 방어 기제로서 나를 죽이려고 하는 대상을 내가 먼저 죽이려 한다 해요. 누구든지. 사도세자는 들은 거 아니에요. 누구한테. 본능적으로 몸으로 느꼈어요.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난 죽는다. 그럼 뭐하냐? 내가 먼저 선수치자. 에요. 요게 영화 사도 맨 첫 장면이에요. 그럼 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영화가. 머리를 풀어헤친 미친 유아인이 빗속을 뚫고 칼을 질질 다라라락 끌고 왕조, 영조가 있는 대로 가죠. 그게 딱 이 순간이었어요. 이 순간. 어, 세자가 지금 칼 끌고 아빠 죽이러 온다는 소식을 듣고 영빈 이씨가, 영빈 이씨 누구죠? 사도세자의 친엄마죠. 그러니까 영조랑 영빈 이씨 사이에서 사도세자가 태어났거든요. 친엄마가, 영빈 이씨가 찾아가. 사도세자 친엄마가 집 남편 영조를 찾아갑니다. 이것도 영화 사도에서 잘 묘사가 됐는데 친엄마가, 사도세자 친엄마가 지 남편 찾아가서 이런 말을 해요. 전하, 이 모든 것이 다 세자의 병 탓입니다. 병에 걸렸어요. 미친 병에 걸렸습니다. 어미가 이런 말을 하는 것은 도리가 아닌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전하. 그러나 제가 이 말을 드리겠습니다. 처분해 주소서. 이야, 처분해 주소서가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어미로서는 정말 이런 말을 하기 힘들지만 아들을 죽이소서 라고 친엄마가 얘기한 거예요. 왜 그랬을까? 다음 시간에 공개하겠습니다.